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예술실용전문학교 애완동물 계열에서 훈련을 전공하고 있는 김주연입니다. 지금까지 저와 함께 반려견 상식에 대해서 알아보고 귀여운 개인기도 가르쳐 보았는데요. 이번 시간부터는 요즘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어질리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훈련사를 꿈꾸는 저 역시도 학교에서 가장 열심히 연습하고 다양한 대회에 나가서 실력을 쌓고 있는데요. 어렵게만 보이는 이 어질리티 경기를 우리 반려견과 함께 출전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어질리티의 다양한 장애물 훈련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본격적인 훈련 방법을 알아보기 전에 어질리티란 어떤 경기이고 어떻게 대회에 참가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더 자세하게 알아보기 위해 저희 애완동물 계열 최용석 교수님을 모셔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서울예술실용전문학교에서 독스포츠를 가르치고 있는 최용석입니다. 반갑습니다.
그럼 첫 번째로 어질리티 경기란 무엇인가요?
네, 어질리티는 승마의 장애물 경기에서 비롯됐는데요. 핸들러와 반려견이 한 팀을 이루어서 여러 개의 장애물을 순서대로 끝까지 어, 클리어하는 그러한 독 스포츠입니다.
그럼 어질리티 경기하면은 훈련견들만 출전할 수 있는 것 같은데 반려견들도 보호자와 함께 출전이 가능한 건가요?
음. 어, 그럼요. 지금 대회에 많은 분들이 반려견을 데리고 나오시고요. 훈련견들이 나오시는 경우는 굉장히 적습니다. 집안에서 키우는 반려견을 취미생활로 어질리티를 하면서 대회를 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어질리티는 어디서 배우는 게 좋을까요?
아, 어질리티는 여러 클럽들이 있고요. 특히 지금은 서울예술실용전문학교처럼 아, 잘 갖춰진 운동장과 장애물이 있는 그런 곳에서 배우는 것도 굉장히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우리 반려견들과 함께 출전할 수 있는 어질리티 경기는 무엇이고 어떻게 신청해야 하나요?
어질리티는 클럽에서 하는 대회가 있고, 그리고 어, 한국애견연맹에서 하는 대회, 그리고 한국애견협회에서 하는 대회가 일 년에 한 이십 개 이상의 대회가 있습니다. 초보자분들의 대회, 그 다음에 중급자분들의 대회, 고급자분들의 대회, 이런 식으로 아주 여러 가지의 대회가 있으니까 거기에 맞춰서 클럽이랑 같이 상의해서 출전을 하게 됩니다. 대회 신청 방법은 어, 본인이 직접 인스타나 이런 것을 보고 출전을 신청을 하기도 하는데요. 대부분은 클럽에서 같이 일괄적으로 신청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어질리티 훈련 시 주의할 점이 있을까요?
어질리티의 기본적인 모토가 강아지한테는 안전하고 사람들한테는 즐거움을 모토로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안전이 우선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바닥이 안전한 곳이 좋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반려견들이 그 어질리티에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즐거움을 느끼게 할 수 있는 그러한 훈련 방법이 좋습니다. 그리고 항상 칭찬과 긍정적인 자세로 강아지를 어, 지도를 해야지, 거기에 굉장히 압박을 하게 되면은 어질리티 하는 데 있어 가지고 속도가 느려지고 그리고 재미가 없어지게 됩니다. 기본적으로 어질리티는 즐거움입니다.
지금까지 최용석 교수님과 함께 어질리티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오늘 교수님의 말씀을 토대로 다음 시간부터 어질리티 기초에 대해서 차근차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애완동물계열 최용석.
김주연이었습니다.